영상 시청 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카톡방 링크는 영상 설명란을 참조해주세요.
안녕하세요. 5월 16일 목요일 LS ELECTRIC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선 섹터가 막 주도주까지는 아니더라도 이쪽 섹터가 그렇게 약하진 않았어요. 왜냐면은 이거 제일 일렉트릭, 제일 전기공업이었죠. 이 종목을 필두로 이쪽 섹터가 어쨌든 분명히 강했거든요. 제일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1823 공식도 써가면서 매매를 했고, 자, 이 종목이 오늘 주목해야 된다는 건 앞전에 고점인 여기 18만 3,500원 여기를 일단은 돌파를 해줬고, 월봉상으로 봤을 때 자, 이제 없어요. 지붕이 없는 상태에서 20만원 부근까지 갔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 장중에 리뷰를 한번 합니다. 네, 보시면은 12시 26분에 18만 7천원인데 없다. 이제 위가 없어요. 지붕이 없다는 거예요. 여기 고점을 뚫었기 때문에 지붕이 없고 20만원 말고는 볼 게 없다. 이거를 20만원 볼 게 없으니까 뭡니까 여러분들? 18만 7천원인데 20만원 말고 볼 게 없으니까 사야겠죠. 자, 근데 이게 가지고 가는 입장에서 좀 쉽지 않았다. 왜 그러냐면 제가 12시 1분봉으로 좀 전환을 하고, 제가 12시 거의 반 넘어서 이쯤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이쯤에서 말씀드리고 실제로 고점 돌파가 이루어지고 있었는데 여기까지 다시 떨어졌단 말이에요. 여기까지. 이게 이 퍼센트가 한 3% 정도 됐을 거예요. 여기가. 이렇게 흔들고 지지부진하면서 바닥을 잘 다져주고 결국은 고가를 다시 돌파했단 말이죠. 20만원을 찍지를 못했어요. 지금 현재 시간에서 빠졌어요. 크게 빠진 게 아니라서 제가 봤을 때 내일 이 종목 여기 19만 9천원 돌파를 해서 20만원은 좀 찍어줄 확률이 굉장히 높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 우선은 수급 상태를 한번 좀 보도록 하죠. 아, 수급 좋습니다. 양매수 계속 들어오네요. 제가 봤을 때는 내일 요거 좀 뚫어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제가 앞전에 이 종목을 찍으면서 계속 언급을 했었는데 좀 쉽게 가주지를 못했어요. 요즘 신고가 돌파를 하고 항상 좀 고꾸라지고 올라왔다가 떨어지고 요런 행태를 좀 굉장히 많이 보여서 좀 상당히 좀 힘들게 한 이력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지금 상태에서는 뭐 더 깨지 말아야 될 자리는 이제 분봉에서 찾아야겠죠. 주요 라인을 여기서 형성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 종목은 그냥 멤버십 분들이랑 함께 했지만 요 추세 있죠. 추세. 제가 이렇게 오르는 거에 올라타라 했죠. 이렇게 내려가는 거에 올라타지 말고 올라가는 거에 탔어요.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좀 중요한 지지 라인으로는 한 이 정도 18만 8천원, 그리고 당연히 뭐 19만원 안 깨는 게 중요하겠고, 여기 이쪽 자리도 좀 굉장히 중요 라인으로 좀 보여집니다. 19만 3,800원. 그래서 여기를 깨지 않는 한은 내일 20만원을 돌파해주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굉장히 크고, 지금 수급 상태 양호하고요. 시총 같은 경우에는 무겁습니다. 거의 5조 9천억 가까이 되거든요. 시간에서 거래대금은 지금 현재 좀 계산을 해볼게요. 대략 이렇게만 계산해 봅시다. 23억 정도 터졌네요. 제가 여기 공 하나 빼먹었습니다. 23억에서 25억 정도 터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주요 라인은 여기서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앞전 전고점이 여기 18만 3,500원 이렇게 해버리면은 손절 라인이 너무 깊어지거든요. 딱 요 정도 보시고 내일 20만원 넘는지 한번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